여기는 원수산입니다. 원수산 산제당을 왔어요. 근데도 너무 힘들게 찾았습니다. 길이 여러 갈래라서 원수산 정상까지 갔다가 그리고 왔습니다. 아휴, 세상에. 그래도 결국은 찾았습니다. 박보살이 해냈어요. 또 한 건 했습니다. 할아버지 왔어요. 박씨제자 왔습니다. 전 끝까지 합니다. 끝까지 갑니다. 제자 끝까지 갑니다. 저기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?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? 저기 저렇게 보이시나요, 산신각? 보이시나요? 박보살이 왔어요. 박보살이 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박씨제자가 왔어요.